환율이 내려가는 숫자를 보며 누군가는 미소 짓고 누군가는 항공권을 검색한다. 그 순간 조용한 회의실에서 다른 손들이 동시에 움직였다. 환전 버튼 위에 얹힌 손가락은 가볍지만 그 아래에서 무거운 계산이 돌아가고 있었다. 지금 이 하락은 회복의 신호일까? 아니면 가장 정교한 함정일까? 카메라는 밤의 도심을 훑는다. 불빛은 고르고 뉴스의 자막은 안정이라는 단어를 반복한다. 그러나 숫자가 웃는 밤은 늘 위험했다. 본 내용은 숨을 고른 직후 시작된다. 환율이 떨어졌다는 사실 하나만으로 경제의 체력이 바뀌지는 않는다. 그럼에도 사람들은 안도한다. 안도는 달콤하고 달콤함은 판단을 늦춘다. 이때 정책의 리듬은 빨라진다. 연말이라는 시계가 모든 결정을 재촉하기 때문이다. 장부의 마지막 페이지, 도장이 찍히는 날짜가 다가오면 숫자는 의미를 바꾼다. 시장이 만든 가격과 정책이 만든 가격은 닮아 보이지만 태생이 다르다. 이 장면의 주요 사건은 하락 자체가 아니라 선택이다. 무엇을 방패로 삼을 것인가? 놀라운 부가적 디테일은 방패가 항상 눈에 보이는 곳에서 나오지 않는다는 점이다. 공식 지갑은 아끼고 협력이라는 이름의 통로가 열릴 때 숫자는 유지된다. 학자들은 이를 집단적 환상이라 부른다. 모두가 안정이라 믿을수록 불안은 뒤로 밀리고 뒤로 밀린 불안은 한 번에 돌아온다. 리듬은 다시 느려진다. 창밖의 바람소리, 키보드의 타건음, 회의실의 침묵. 질문이 남는다. 이 안정은 누구의 비용으로 유지되는가? 그리고 그 비용은 언제 청구되는가? 답은 아직 나오지 않았다. 다만 시계는 앞으로만 간다. 그리고 언제나 그렇듯이 아래 정보는 여러 출처에서 수집하고 정리한 것입니다. 따라서 잘못된 부분이나 수정이 필요한 부분이 있다면 아래에 댓글을 남겨주세요. 흥미롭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면 다음 영상을 더 나은 영상으로 만들 수 있는 동기부여가 될 것입니다. 다음 장면에서 카메라는 차트를 비춘다. 선은 아래로 내려가고 해설자는 고개를 끄덕인다. 하지만 시장의 논리는 그 선 하나로 설명되지 않는다. 경제의 체력이 바뀌었다면 생산성과 수출, 투자와 고용의 신호가 함께 움직여야 한다. 그런데 그 징후는 보이지 않는다. 대신 보이는 것은 개입의 흔적이다. 타이밍은 연말, 속도는 비정상적으로 빠르다. 이 하락은 시장의 합의가 아니라 정책의 결단에 가깝다.
주요 사건은 안정의 연출이다. 정부는 불을 끄듯 환율을 누르고 금융권은 숨을 고른다. 놀라운 부가적 디테일은 이 과정이 공식 발표보다 먼저 비공식 통로에서 시작된다는 점이다. 수급의 미세한 조정, 유동성의 방향 전환, 말 한마디의 신호가 가격을 움직인다. 학술적 논쟁에서는 이를 신호효과로 부른다. 권위 있는 주체의 의지가 시장의 기대를 앞질러 가격을 이끈다는 설명이다. 그러나 기대는 오래가지 않는다. 금리차라는 현실이 바닥에서 버티고 있기 때문이다. 달러는 여전히 높은 이자를 약속하고 원화는 그 약속을 따라가지 못한다. 중력의 법칙처럼 자본은 높은 곳으로 흐른다. 이때의 안정은 종이장 위의 평온이다. 접히면 사라진다. 리듬은 다시 빨라진다. 회의실의 공기가 팽팽해지고 보고서의 문장은 짧아진다. 질문은 단순하다. 얼마나 더 누를 수 있는가? 답은 복잡하다. 누르는 힘이 강할수록 풀릴 때의 반동은 커진다. 이 하락이 비정상인 이유는 그래서다. 회복의 서사가 아니라 연말을 넘기기 위한 선택의 서사이기 때문이다. 연말의 장부는 숫자에 표정을 요구한다. 웃어야 할 숫자와 숨겨야 할 숫자가 구분된다. 기업과 은행에게 십이월 삼십일일은 결승선이 아니라 생존선이다. 이 선을 넘길 때의 환율은 외화부채의 무게를 바꾸고 신용의 색깔을 바꾼다. 그래서 장부의 압박은 곧 환율의 압박으로 번진다. 주요 사건은 연말 관리다. 성과가 아니라 인상을 남기는 작업. 실력이 아니라 타이밍의 싸움. 코스피 부가적 디테일은 회계의 시간차다. 같은 손실도 언제 찍히느냐에 따라 평가가 달라진다. 환율이 높으면 손실은 당장 보이고 낮으면 다음 해로 미뤄진다. 미뤄진 숫자는 숨을 돌리게 하지만 사라지지는 않는다. 학술적 논쟁에서는 이를 회계적 시간이동이라 부른다. 비용을 제거하는 것이 아니라 미래로 이동시키는 기술. 이 기술이 작동하는 동안 언론의 언어는 부드러워진다. 안정, 관리, 선방 같은 단어들이 화면을 채운다. 그러나 화면 밖에서는 다른 소리가 난다. 재무팀의 키보드, 리스크 회의의 침묵, 숫자를 바라보는 눈의 피로. 리듬은 불규칙해진다.
여기서 질문은 바뀐다. 좋아졌는가가 아니라 넘길 수 있는가. 넘기는데 성공하면 박수는 연말에 터지고 비움은 연초에 도착한다. 장부의 압박이 환율을 왜곡하는 이유다. 숫자는 순간을 통과하지만 현실은 남는다. 그리고 현실은 언제나 청구서를 들고 온다. 화면은 또 다른 각도로 전환된다. 환율을 분장시키는 기술, 흔히 윈도우 드레싱이라 불리는 그 기법이 작동하는 순간이다. 단순히 숫자를 조정하는 것이 아니라 시각적 안정감을 만들고 투자자와 국민의 심리를 잠시 속이는 작업이다. 주요 사건은 여기서 발생한다. 달러가 싸졌다고 안도하는 순간 그 아래에서는 실질적 압력과 손실이 조용히 쌓이고 있었다. 부가적 디테일은 은밀하다. 외환보유고는 손대지 않고 국민연금이 전면에 나선다. 공식 기록에는 나타나지 않지만 연금은 환율 방어의 숨은 도구가 된다. 학술적 용어로는 시스템적 착시효과라고 부른다. 모든 것이 안정처럼 보이지만 사실상 국민연금이 위험을 대신 짊어진 셈이다. 믿은 긴장과 완화가 반복된다. 뉴스 속 숫자는 낮고 안정적이지만 뒤편에서는 재무팀과 정책 결정자들이 숨죽여 계산한다. 시청자와 국민은 안도감을 느끼지만 이 안도감은 연말장부 마감의 착시일 뿐이다. 질문이 남는다. 누가 비용을 부담하고 있으며 그 비용은 언제 나타날 것인가? 윈도우 드레싱의 목적은 단기적 시선을 속이는 것뿐 시장의 구조적 문제를 해결하지는 못한다. 침묵과 평온 뒤 현실은 또 다른 날에 폭발할 준비를 한다. 연단에는 보이지 않는 전쟁터가 펼쳐졌다. 국민연금이 환율 방어의 전면에 나서며 사실상 방패 역할을 맡았다. 주요 사건은 이 순간이다. 외환보유고를 쓰지 않고 연금을 활용해 달러를 흡수함으로써 단기적 환율 하락을 유지하는 전략이 작동했다. 겉으로는 안정이었지만 실제로는 국민의 노후 자금이 전장에 투입된 셈이다. 부가적 디테일은 충격적이다. 연금이 해외 자산을 구매하거나 시장에 투입되는 달러는 본래 수익을 낼 기회였다. 그러나 정책의 요구에 따라 그 수익은 포기되고 손실은 미래 연금 수익으로 연결된다. 학술적 용어로는 기회비용의 내재화라 한다. 즉, 보이는 안정 뒤에는 눈에 띄지 않는 막대한 비용이 숨어 있는 것이다.
브론즈 리듬은 불안정하다. 연금이 투입되는 동안 시장은 잠시 숨을 고르고 뉴스는 안정이라는 단어를 반복한다. 그러나 침묵은 경고다. 압력이 풀리는 순간 억눌린 수요가 폭발할 수 있다는 신호. 지금의 안정은 일시적이며 다음 달에는 반동이 기다리고 있다. 질문이 남는다. 국민연금이라는 방패가 앞으로 얼마나 버틸 수 있으며 그 대가를 누가 부담할 것인가? 결론은 명확하다. 겉으로 보이는 평온 속에서 준비하지 않은 사람들은 일월에 몰려올 충격을 정면으로 맞게 될 것이다. 사라지는 수익은 이미 시작되었다. 금리차와 환차익의 손실이 국민연금의 미래 수익을 잠식하고 있다. 주요 사건은 눈에 보이지 않는 이 손실이다. 국민연금이 환율 방어에 투입될 때 해외 자산에서 얻어야 할 수익과 이자를 포기하는 순간 그 손실은 숫자로 드러나지 않지만 현실화된다. 장부상의 안정은 실제 수익의 감소를 감추는 가면이다. 부가적 디테일은 달러 유입과 금리 구조에 있다. 한미 금리 격차가 커질수록 원화 자산은 수익에서 뒤처지고 해외 투자는 기회를 잃는다. 연말 장부 마감이라는 미션이 이러한 결정을 강제하며 결과적으로 국민연금은 방패로 사용되면서 동시에 수익을 잃는다. 학술적 용어로는 인지 부조화 현상이 발생한다. 즉, 안정감이라는 착시 속에서 실제 손실을 인식하지 못하게 만드는 심리적 구조이다. 리듬은 긴박하다. 뉴스 속 낮은 환율은 안도감을 주지만 뒤편에서는 손실이 쌓이고 있다. 시장은 이를 예측하고 있으며 스마트머니는 이미 탈출을 계획한다. 일반 대중은 안전한 환율을 보고 안도하지만 준비되지 않은 자산은 향후 폭발적 반등과 충격을 맞이하게 된다. 질문이 남는다. 이 안정은 누구를 위해 유지되고 있는가? 그리고 그 비용은 언제 나타날 것인가? 답은 일월 초 모든 압력이 해제되는 순간 폭발적으로 드러날 것이다. 심리전과 스마트머니의 움직임이 동시에 펼쳐진다. 주요 사건은 대중이 안도하며 파티를 지르는 사이 상위 자본이 조용히 움직이는 모습이다. 환율이 낮아진 것을 기회로 삼는 것이 아니라 그 하락이 인위적으로 만들어졌음을 이해하고 대비하는 자들만이 안전하게 자산을 이동시킨다. 놀라운 부가적 디테일은 눈에 보이지 않는 정보 흐름이다. 대형 기관과 투자자는 공개되지 않은 데이터와 연말 장부 조정의 타이밍을 알고 움직인다.
학술적 논쟁에서는 이를 시장 지능화, 마켓 인텔리전스라 부른다. 숫자가 보여주는 단순한 정보와 그 배경에서 벌어지는 정책적 조작을 구분하는 능력이 부자와 일반 투자자를 가른다. 대중은 안정이라는 마약에 취해 환율 하락을 즐기지만, 준비된 자들은 그 뒤의 위험을 읽고 이미 조치를 취한다. 난능은, 리듬은 긴장과 안도의 교차로 흘러간다. 뉴스의 자막은 낮은 환율을 보여주지만 회계의 속도와 정책 개입은 대중에게 숨겨져 있다. 질문이 남는다. 당신은 어느 쪽에 설 것인가? 평온한 착시 속에 머물 것인가? 아니면 준비된 소수와 함께 폭풍을 견딜 것인가? 이 순간의 판단이 일월에 닥칠 충격의 크기를 결정할 것이다. 일월의 착시 효과가 다가온다. 연초 달러 유입으로 잠시 환율은 안정된 듯 보인다. 주요 사건은 바로 이 순간의 착시다. 수출 기업들이 받은 달러가 시장에 흘러들며 표면적으로는 가격이 안정되어 보이지만 이는 일시적 유동성일 뿐이다. 부가적 디테일은 이러한 달러 유입이 끝나면 숨겨진 압력이 폭발할 것이라는 점이다. 연말 동안 억눌린 수요와 누적된 손실이 일월 중순부터 시장을 흔들 준비를 하고 있다. 학술적 용어로는 계절적 유동성 착시가 적용된다. 표면적 안정에 속은 투자자들은 안심하지만 구조적 문제는 사라지지 않는다. 리듬은 급격히 변한다. 뉴스 속 낮은 환율과 안정 보도는 대중의 심리를 잠시 진정시키지만 뒤에서는 압력이 계속 쌓이고 있다. 시장은 여전히 법칙대로 움직인다. 질문 명확하다. 일월에 잠시 숨고른 안정 속에서 여러분은 어떤 선택을 할 것인가? 준비되지 않은 대중은 폭발적 반등과 함께 피해를 입겠지만 구조를 이해한 사람은 이미 안전한 자산으로 이동해 있다. 연초의 착시는 잠깐, 현실의 폭풍은 오래 지속된다. 이 장면에서 시장과 정책, 그리고 연금의 상호작용이 모두 드러난다.
선택의 문턱이 눈앞에 다가왔다.
주요 사건은 지금이다. 가짜 안정에 취해 평온함을 누릴 것인가? 아니면 구조를 읽고 대비해 폭풍에 맞설 것인가? 국민연금이라는 방패가 끝내 보호할 수 있는 것은 한계가 명확하다. 부가적 디테일은 연금의 손실과 금리차, 환차익 포기의 누적 효과다. 수조 원대의 기회비용이 연금의 미래 수익에서 증발하고 있다. 학술적 논쟁에서는 이를 시스템적 위험, systemic risk로 정의하며 단기적 착시 속에서 장기적 손실을 인식하지 못하는 문제를 지적한다.
리듬은 느려진다. 뉴스 속 낮은 환율은 안도감을 주고 회계장부의 숫자는 예쁘게 정리되어 있지만 그 뒤편에서 쌓인 손실과 압력은 여전히 존재한다. 일월이 오면 억눌린 수요가 폭발하고 연금 방패마저 한계에 도달한다. 준비되지 않은 사람들은 충격을 정면으로 맞게 되며 시장의 반동은 예상보다 강력하다. 마지막 질문이 남는다. 당신은 지금 어느 편에 설 것인가? 안전하다는 착시에 머물 것인가? 아니면 냉정하게 현실을 보고 대비할 것인가? 일월 이후 웃을 수 있는 사람은 오직 준비된 사람뿐이다. 침묵 속에서 선택은 이미 시작됐다.